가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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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어, 왜 안 먹어? 먹, 먹구나, 먹구나. 쭉 가서, 응, 응. 다이아. 끝. 어, 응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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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어쩔 수 없다. 자살. 우, 아빠. 어? 돈 얼마 있지? 볼까? 이거 구십오? 거의 구십팔? 또 없어졌어. 아, 뭐 어쩔 수 없지. 천천히 모, 모으면 되지 뭐. 천천히, 천천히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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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상하게 계속 이러네, 나. 귀찮아요. 너무 지루해. 톡톡톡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. 화질도 그냥 보통 그냥 휴대폰 할 때는 되는데 좋은데 그 화질이, 아, 뭐야, 아, 그냥 휴대폰 할 때는 좋은데, 아니, 아, 잠시만. 휴대폰 할 때는 좋은데, 어, 그거 할 땐 안 좋아요. 뭐지? 방송 찍을 땐 안, 안 좋아요. 왠지 알아요?